대표님, 그럼 제가 다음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기본기가 없이, 그러니까 특히 안타깝지만 뭐 인셀덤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음. 음.
화려하게 명품을 두르고 돈을 버는 듯한 느낌을 주고, 근데 그게 사실은 다단계도 그래요.
네. 맞아요.
다단계 가면은 뭔가 약간 저세상 텐션 플러스 돈을 번다는 느낌적인 느낌 플러스, 다 보면은 다단계 하시는 분들 다 자기 명품 자랑, 자기 돈 자랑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을 주고 어, 자기를 이렇게 포장하는 그런 영업 스킬들이 많아요. 근데 얼마 전에 저한테 피씨앤 퀸즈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한 분도 지인이 이제 인셀덤 영업을 하고 있고 보여지는 거는 돈을 버는 것처럼 보인다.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관심이 생기신 거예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이쪽이 그러니까 그 돈을 버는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사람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그쪽이 아니라 이제 피씨앤 퀸즈 쪽으로 자기가 한번 이런 일을 알아보고 싶긴 한데, 왜냐면 돈을 버는 것 같기는 해. 근데 이 사람에 대한 신뢰는 없어.
음.
그러니까 오히려 유튜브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 퀸즈 문의하신 분이 있거든요. 근데 특히나 화장품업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본질하고 상관없이 이런 명품 마케팅이나 이제 이런 보-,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어, 네 돈으로 샀는데 홍보는 회사가 돼.
그렇지.
회사는 사실 그게 여러분들의 마케팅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돈 쓰게 하고 혜택은 회사가 가져가는 이런 마케팅을 보면서 어, 이 사람들을 현혹시키는데 세일즈맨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알아야 될 게 뭘까요?
음. 음.
이런 뭐 화장품 유통업이라든지 다단계 판매업 종사하시는 분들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본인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음,
한번 반짝이는 수입이에요?
음,
꾸준한 수입이에요? 아니면 정말 이번에 이 일을 통해서 나의 경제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고 싶다인 건지, 반짝 나도 한번 월천 한번 벌어보잔지, 본인들이 먼저 그걸 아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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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상식적으로.
음.
모두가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다면 왜 마케팅을 하면서 홍보를 할까요?
굳이 돈을 벌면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보여줘야지 흡인하고 흡인해서 네가 돈을 써야 내가 명품을 계속 갚는다는 생각을 못 해보셨다는 거예요.
어. 아,
내가 예를 들어 봐봐요. 어, 내가 학원장이야.
음, 음,
내가 월 천오백씩 벌어. 그러면 내 통장에 그것도 매달, 심지어 내가 일을 잘 안 해도 뭐 매달 돈을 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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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내가 돈 번다는 걸 티내기 위해서 막 이거 해야 될까요?
아우, 전 학원장 할 때 오히려 되게 검소하게 다녔어요. 돈 버는 거 누가 알까 봐.
<laughs> 들킬까 봐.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은 왜 시끄럽게 굴까요?
어,
왜 외모에서 시끄럽게 굴까요?
안에 내실이 부족하니까.
빈수레라는 거야. 빈수레. 근데 제가 이거, 이 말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 어, 어,
그 조직이 계속적으로 돈을 버는 조직이라면 꼭대기에 간 사람들이 절대 그 회사를 떠나면 안 돼요.
어, 어, 그럼요.
월헉, 월억회, 롤벤벤 회원들이 그 회사를 절대 떠나면 안 돼요.
어, 어. 그럼요. 죽을 때까지 다녀야지.
그냥 저는 딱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왜 그들이 떠날까요?
어.
왜 그렇게 찬양하던 그들이 떠날까요?
음. 음.
제가 학원을 떠날 때 학원을 떠난 건가요? 아니면 그 다음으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점프업을 한 건가요?
점프 하신 거죠.
이거예요, 여러분. 이 차이를 보셔야 돼요.
음.
이게 바로 공급자의 시선과 소비자의 시선이라는 거예요.
음. 음.
공급자는 그들의 마케팅 방식이 보여요.
음.
그리고 제가 왜 저러고 있는지가 보여요.
음.
그 다음 우리는 어떡하냐?
음.
그래, 그럼 시간을 네가 한번 견뎌봐.
음.
네가 만약에 그 수입, 네가 말하는 삼, 사천 원 네가 벌고 있는데 그 수입이 삼 년 이상 지속되면 내가 더 인정할게.
음.
전 이거예요.
음. 음.
돈을 버는 건 몸을 팔아서도 벌 수 있고요. 사기를 팔아서 뭐 쳐서도 벌 수 있고 다 벌 수 있어요.
음. 음. 음.
지속성이 중요한 거예요. 왜?
음.
우리에게 가장 무-, 강력한 무기이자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것이 시간이에요.
음. 어.
그러면 그 시간을 이용하는 자와 그 시간에 당하는 자를 구별하셔야죠.
음. 음.
이게 바로 공급자는 시간을 이용하는 사람들이고 소비자는 시간에 당하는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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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여러분이 아시면 좋겠어요.
음.
음.
근데 그런 것 같아요, 대표님. 이게 어, 학원장으로의 저는 굉장히 검소했어요. 저는 차도 없었잖아요.
음. 네.
학원 운영하면서 칠 년 정도 가까운 시간 동안 차가 없었고, 어, 원장 모임에 가면 사람들이 언제나 저를 측은해했어요.
음.
<gasps> 차도 없이 어떻게 하냐고. 근데 저는 차를 안 샀지만 그 돈을 아껴서 상가를 샀거든요.
그럼요.
<laughs> 근데 여러분, 문서는 제가 꺼내서 <laughs> 문서를 들고 다니면서 누구한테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어, 측은한 시선을 받긴 했지만 제 아내는 어, 나는 그래도 상가도 있고 나 세컨하우스 지을 수 있는 땅도 있고 나는 괜찮은 여자여라는 그 든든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음. 그럼요. 돈은 자존감이지.
근데 어, 이게 돈에서 오는 자존감이 있어.
음.
그래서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불쌍하게 여기거나 말거나 나는 그거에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다 내, 나만의 뭔가 컨텐츠가 있거나 코어가 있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그렇게 두렵지 않아요.
저도 학원이 굉장히 쓰러져가는 제, 제 채널에 아마 그 학원 건물을 썸네일을 <laughs> 우리 이지훈 피디가 어떻게 그 건물을 찾아냈는데 굉장히 침침 어두 <laughs> 썩음썩음 어두침침한 그 건물에서 제가 십 년 동안 영어 학원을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썩음썩음. <laughs> 맞아. 어, 거기서 팔억 모은 거잖아.
그럼요. 그럼 사람들이 우리 학원에 오면은 특히 이제 학원장이 아니라 그냥 지인이라든지 오면은 아니 <laughs> 이게 첫 마디야.
어.
아니 그럼 제가 뭐가 중요해? 통장에 돈이 이렇게 잘 꽂히는데.
잔고가 중요하죠.
아니 저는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를 신경 쓰고 산 적이 없어요.
어.
늘 몇 천만 원씩 쌓이니까 나는 그냥 쌓이면 옮겨놓고 쌓이면 옮겨놓고 난 이거밖에 한 일이 없어.
아, 어. 어. 어.
근데 그때 부동산을 했어야 돼.
그런, 그건, 아, 그건 좀 아쉬워.
아, 경제 아이큐가 그때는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돈에 대해서 무감각해진 거예요.
어. 어.
돈에 대해서 무감각해진 것 뿐이에요.
음. 음.
근데 이거예요.
음.
어, 내가, 내가 경험한 건 내 머릿속에 있는 건 아무도 못 훔쳐가요.
음. 그렇지.
하지만 이거는 훔쳐갈 수 있어.
훔쳐갈 수도 있고 압류를 당할 수도 있어.
여기다 이거, 이거.
<laughs>
<laughs> 여기다 쳐 바르고 막 둘둘 이거 감은 거는 훔쳐갈 수 있어.
어, 어,
근데 저는 왜 늘 든든했냐면 난 뭘 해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 그게 있었어요.
어, 맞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내가 다 알기 때문에. 내가 다 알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에 피씨엠을 내가 교육받지 않은 그 당시에도 다른 지역 가서 나는 또 학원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엄청 뿜뿜했죠.
음, 음, 음,
이 학원이 만약에 <laughs> 건물이 무너졌어.
음, 음, 음,
그럼 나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다른 동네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저는 차량은 안 돌린다 주의였어요.
음,
저는 항상 어, 실수령액, <laughs> 실수령액을 그 순수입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비용 지출에 굉장히 민감했고 쓸데없는데 새어나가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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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가 유일하게 투자하는 건 우리 애들. 우리 애들이었어요.
음, 음,
그런데 그것 빼고는 내가 신경을 안 썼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도 내가 언제든지 다시 나의 것을 꺼내서 하면 되는 거야.
음, 음,
그런데 꼭 은큼한 애들 있잖아. 아니면 꼭 이렇게 겉에가 요란한 애들은 없는 거야, 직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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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계 없는 거야. 그래서 늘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라도 휘 감아야 되는 거야. 남의 거라도 훔쳐가지고 내가 여러분 콜드콜 원조예요. 나한테 무료로 오세요. 뭐 이런 거 하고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결국은 내가 겉으로, 그러니까 뭐 그냥 꾸미는 걸 좋아할 수도 있지만 항상 말하지만 내가 경제적으로 충분한 여유가 있고 내가 그냥 내 형편에 그게 맞아.
음.
그럼 그렇게 살아, 그렇게 하고 살아야지.
음.
왜냐면 또 누군가 지출을 해야 누가 이렇게 세- 이게 또 돌아가잖아, 이게.
음. 그럼요. 음.
그런데 분에 넘치게 내 형편에 맞지 않게 과하게 나를 휘두르는 사람들은 근데 사실은 그 휘두르는 거 저 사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왜냐면 그 휘둘러 가지고 돈이 없는데 있는 척하고 누군가 후킹하는 거잖아.
사기꾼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그거니까.
맞아요. 사기꾼들이 하는 게 뭐예요? 좋은 차 뽑고 명품 휘두르고 또 만약에 여자를 꼬실 거면 좋은데 비싼 데 한 번, 두 번 정도 데려갈 수 있고.
음. 맞아요. 맞아.
어.
근데 아마 명품관이나 벤츠 매장에서는 인셀덤을 되게 좋아했을 거예요.
아, 좋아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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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말 그대로 아줌마들이 돈 좀 벌었다고 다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이제 그거 투자하니까 그들 입장에서 졸- 좋고 또 어떻게 보면 한국 사회의 경제로 어, 본다면은 또 이렇게 경제가 돌았죠.
이바지 한 면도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왜 나쁘냐? 가계 경제를 위협했기 때문에 나쁘다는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사회보다 중요한 게 개인이 먼저잖아.
당연히 개인이죠.
어, 맞아요.
개인, 가정, 그 다음 사회, 그 다음 나라인데 나라와 사회는 이바지했을지 몰라도 가계 경제와 개인을 위협했기 때문에 나쁘다는 거예요.
음, 음, 맞아. 안타깝죠. 음, 그리고 한 가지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이제 처음엔 목돈을 쓰면 거기에서 오는 캐시백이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내 돈 내산이잖아.
음.
돈을 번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음.
내 돈 내산하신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마치 착 내가 돈을 번 것처럼 착각해서 한 달, 두 달 천만 원 꽂혔다고 가서 벤츠부터 지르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벤츠 타는데 뭐 리스하고 뭐 백오십만 원, 이백은 있어 유지하거든요. 아시겠지만 범퍼 하나만 나가도 삼백이에요.
맞아요.
범퍼만 살짝 나갔는데 삼백이야. 그러면 그거를 내가 최소 삼 년 리스 내지는 오 년 리스인데 나머지 기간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난리가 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개인 파, 개인 그 회생이나 파산 신청하러 가는 거예요.
어. 어.
그 난 좀 이해가 안 돼. 그냥 상식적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요.
어.
내가 꾸준한 벌이에 그거를 이, 한 이 년은 봐요. 적어도 이, 삼 년은 봐요.
그러니까. 그럼요.
저도 제가 외제차를 뽑을 수밖에 없었던 게 세금을 털 게 없어서 이게 목에, 목에 찼어.
그렇지. 세무사가 좀 그거라도 쓰라고 하신 거잖아요.
세무사가 제발 뭐라도 하면 안 되겠냐고.
차라도 좀 쓰시라고. <laughs>
그래서 정말 어려운 결정했어.
어.
아이씨, 그러면 가서 살까?
어.
난 맨, 맨 처음에 나 일시불로 살려고 그랬지.
어.
그랬더니 일시불로 사지 말고 <laughs> 리스를 하라 하더라고.
<laughs> 어, 비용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비용 처리해야 되니까. 그래서 난 근데 또
어. 할부 이런 거 싫어하니까.
싫어해, 싫어해.
어.
그런 거 지저분해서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이 내 인생의 첫 할부였어.
어.
난 저는 원래 그냥 무조건 현금이에요.
아. 할부 대출 다 싫어하시죠?
완전 싫어하죠. 근데 그거를 난 그 사람들의 그런 생태계를 보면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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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제대로 조언을 주는 사람이 없어서 역시 올바른 후와 함께하지 못하면 아마 차 뽑으란 얘기는 상위 점장이 하셨을 겁니다.
그렇지.
상위, <laughs> 상위 점장 말을 듣지 말고, 말고요.
롤벤벤 들어오라고.
내 소득 구간이 과연 정말 절세가 필요한 구간인지 전문 세무사와 상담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절세를 하고 싶으면 노란우산 공제를 차라리 들어가세요.
음. 맞아, 차라리.
그러면 거기는 내 돈을 쌓아주기라도 해.
어, 맞아.
그런데 아이알피는 조심하세요. 그거는 좀 기간이 길어.
어, 맞아.
연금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시라고요.
어, 맞아요.
내가 세금을 털기 위해서 이거 명품만 휘감지 마시고 공부를 하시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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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